나릿골 홍계숙. 정라항 연진안과 벽 너머 사이, 바다를 향해 우두커니 서 있는 언덕의 어깨에 기다림을 얹는다. 마당 없는 집들과 가파른 골목, 시멘트 블록 담벼락과 좁다란 텃밭 위로 오랜 시간이 관목숲 지붕을 얹었다. 한 줄로 고요를 긋는 수평선, 달빛이 물의 창문을 열면 언덕에 기록된 시간들이 나루에 몸을 풀어놓는다. 일렁이는 저 불빛의 절반은 짜디짠 그리움이다. 먼 바다에서 돌아오지 않는 바람이 파도로 밀려와 모래 안쪽으로 걸어간 발자국들이 하얀 깃털로 흩어진다. 돌아서기 위해 끝없이 부딪히고 철썩이며 아침은 붉게 붉게 피어난다. 햇살이 언덕의 이마에 불을 당기면 반짝이며 창문들이 깨어나고 밤을 지새운 바다는 충혈된 눈을 비빈다. 우두커니는 창의 모서리를 놓지 못하는 말. 바다는 얼마나 많은 강물을 품고 저리 뒤척이는 걸까. 나루에 정박하지 못한 아침이 그늘 한 점 없이 푸르다. 시 읽는 밤 달빛지기입니다. 오늘 낭독해드린 시 나릿골은 다정한 간격 시집을 내신 홍계숙 시인의 시입니다. 홍계숙 시인은 강원도 삼척 나릿골에서 태어났는데요. 고향 나릿골의 아름다운 서정을 시로 지었습니다.
강원도 삼척 나릿골은 동해바다를 바라보고 서 있는 작은 언덕이라고 합니다. 옛날엔 어부들이 살았던 마을인데요. 지금은 아름다운 예술가 마을이 되었다고 합니다. 많은 시인들이 고향에 대한 시를 쓰기도 합니다. 홍계숙 시인이 쓴 고향 나릿골은 지금 강원도 삼척시 시청 관광과 입구에 커다란 액자로 시가 걸려 있다고 합니다. 삼척시가 배출한 시인을 자랑하고 삼척마을의 고향을 홍보하는 멋진 하모니라고 생각합니다. 푸른 동해바다를 바라보고 서 있는 작은 언덕 나릿골은 홍계숙 시인의 창작의 터전이 되기도 하고요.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는 아름다운 관광 명소가 되기도 합니다. 저도 언젠가 꼭 한번 가보고 싶은 강원도 삼척 나릿골, 오늘 여러분께 시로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럼 즐거운 주말 보내십시오.